매트리스 청소 꼭 해야 할까요? 지금 매트리스가 겉으로는 굉장히 깨끗해 보이는데요. 얼마나 더러운지 제가 한번 청소해 볼게요. 결과에 놀라지 마세요. 일단 매트리스에서 냄새가 나는 부분에는 프로틴 계열의 세제를 뿌려주고요. 세제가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부드러운 실리콘솔로 문질러줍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향긋한 향이 나도록 향균 세제를 도포해줍니다. 처음에는 집중적인 세척을 위해 입구가 작은 습식 청소기로 밀어주고요. 마지막 헹굼 작업을 할 때는 입구가 큰 습식 청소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이제 결과를 보실까요? 네, 각종 머리카락이랑 구정물이 한 사발 나왔습니다. 겉으로 굉장히 깨끗해 보이는 매트리스였는데 1년 이상 청소를 하지 않으면 보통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다음으로는 페퍼민트에서 추출한 천연 진드기 퇴치제를 뿌려주고요. 강력한 자외선 살균기로 살균 소독을 해줍니다. 마지막은 피톤치드 작업으로 살균 소독을 마무리합니다. 침대 매트리스 쇼파 청소는 삶의 질을 올려주는 청소입니다. 겉으로 깨끗해 보일지라도 막상 하면 이렇게 많은 오물들이 나옵니다. 두드러기, 알레르기, 아토피, 피부 발진 등을 겪고 계신다면 침대 매트리스 쇼파 청소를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